백석대와 백석문화대가 11월 24일 저녁 교내 독수리탑 일원에서 크리스마스 트리 설치 및 점등식을 열고 연말을 앞둔 캠퍼스의 따뜻한 분위기를 더하는 공동체 행사를 진행했습니다.
자, 이 시간 우리 찬송가 125장 찬송하심으로 성탄 점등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.
사랑하셨습니다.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그 크신 사랑을 저희 심령 가운데 늘 생생히 울려 퍼지게 하옵소서. 이제 점령들 항상 서로를 배려하며 우리 학생들과 이웃들에게도 늘 그리스도의 화평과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며 빛의 자녀답게 학교와 교회와 지역사회와 나라를 위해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속한 공동체를
높이 계신 주께 높이 계신 주님께
주 예수 오셨네. 죄와 슬픔 여러분, Merry Christmas, Merry Christmas. 네, 우리 서로 옆 사람 인사할까요? Merry Christmas. 여러분, 2025년에 우리 백석학원의 성탄트리를 오늘 밝히기 위해서 왔어요. 자, 오늘부터 성탄절이 언제죠? 12월 25일. 그때까지 딱 한 달, 오늘이 11월 24일이니까 한 달 동안 우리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죠. 예수님 어떻게 기다릴까요? 우리들의 방을 비워서 그 방에 예수님 오세요. 제 방에 예수님 오세요. 우리들의 시간을 비워서 시간을 누군가에게 사용하고, 또 힘든 친구들이 있다면, 우리 이웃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찾아가서 우리가 갖고 있는 시간, 우리들의 물질, 우리들의 재능, 우리들의 마음을 그들에게 나누어주고 우리의 빈 방을 그들을 위해 사용하는 일이 우리에게 필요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한 달 동안 보내시겠습니까? 우리 백석학원이 그렇게 세상의 빛을, 사랑을 전하는 그런 학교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마음을 모아주시겠어요? 자, 그러면 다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제가 빈 방 있습니까? 하면 여러분이 예, 있어요. 어디에 있습니까? 제 방을 쓰세요. 알았죠? 여러분, 빈 방 있습니까? 어디에 있나요? 할렐루야! 우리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.
누르실 텐데요. 하나, 둘, 다 같이 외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저를 따라서 성탄 점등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하나, 둘, 셋 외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정문을 보시면 됩니다. 자, 정문을 보시면서 자, 두 번 촬영을 할 텐데 첫 번째는 손을 흔들면서 찬양을 할 거예요. 두 손을 흔드시면서 자, 저 앞에 드론이 떠 있습니다. 손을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드론을 향해서 손을 흔들어 다 같이 Merry Christmas, Merry Christmas, Merry Christmas, Merry Christmas.
저거 동영상인데? 됐다. 동영상인데.